세계 박람회, 현대 문명을 만들다. 세계 박람회에 선보인 발명품과 문화유산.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 세계 박람회에서 조선의 정악원 악공들이 아악을 연주하자
아, 독특하고 매혹적인 선율이야.
우리나라 이름 조선으로 처음 참가한 시카고 박람회에서는 한국의 음악을 서양에 선보였어요. 고종은 참인 애무부사 정경원을 박람회 출품 사무대원으로 임명합니다.
K-뮤직의 조상인 셈.
정경원은 사무원, 통역원 외에 악공 십여 명과 함께 아악을 연주했죠. 세계박람회는 단순한 국제행사가 아닌 인류의 진보된 문명과 다양한 문화의 힘을 알리는 무대이기도 하죠. 지난 백칠십여 년 동안 인류 생활을 한층 진보시킨 세계박람회의 주요 발명품들을 살펴볼게요.
마차하곤 비교가 안 돼. 사람도 많이 태우고.
첫 박람회인 천팔백오십일 년 런던 박람회는 증기기관차를 선보이며 현대 기술의 기적 소리를 힘차게 울렸죠. 거대 기중기, 선박 엔진 등도 과시하며 현대 산업시대의 개벽을 알렸어요. 콜트 권총, 굿이어 타이어도 선보였어요. 천팔백칠십육 년 필라델피아 세계 박람회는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합니다.
여보세요. Hello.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 현장에서 시연한 전화기가 주인공. 철판을 진동시켜 유도전류로 음성을 재생하는 장치를 내놓자 탄성이 절로 나올 수밖에요.
놀라워! 먼 곳의 사람 소리를 듣다니!
타자기, 케첩도 등장하는 등 생활 문화도 한층 가속 발전했답니다. 십삼 년 뒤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은 천팔백육십구 년 파리 박람회의 핵인싸가 되어
오, 에펠탑도 대단하지만 내 작품을 보면 더 놀랄걸.
축음기, 확성기, 전구 등 그야말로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였답니다. 에디슨은 축음기에 자신이 직접 부른 동요 비행기의 원곡인 Mary Had Little Lamb을 녹음해 들려주었어요.
이후에 나온 비행기.
콘아이스크림, 햄버거, 핫도그, 자동차, 콜라까지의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카툰K-공감 이백팔십오 호를 봐주세요. 재미있고 알찬 정보가 가득하답니다.